소훈! 나는 홍익인간으로서 나를 갖추고 바람없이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막힘없이 유창하게 말을 잘하는 빛나는 감동, 말모한 창조입니다. 열정백신! 나 이진호는 걱정 안 해. 나 이진호는 나 자체가 브랜드야. 나 이진호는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줘. 나 이진호는 인생은 해피엔딩이야. 나 이진호는 무엇을 하든 잘 될 것 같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은 어떤 날입니까? 북한이 대한민국에 대하여 기습공격을 한 날이며 한국전쟁 시작이었습니다. 불과 오 년 전쯤 우리나라는 일제의 만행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돼 독립의 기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힘으로 이룬 완전한 독립이 아닌 외부 세력의 힘으로 일제가 항복을 하고 그로 인해 남과 북이 미국과 소련 같은 초강대국들의 세력으로 각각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때까지는 지금처럼 전쟁이 터지는 것과 삼팔선을 기준으로 수십 년 동안 남과 북으로 갈라질 줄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같은 민족끼리 서로 총부리를 거-, 겨누고 싸웠던 적이 전혀 없었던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런 평화가 계속 지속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진정한 위기는 바로 그때 방심한 이후에 벌어졌습니다. 평온하기만 하-, 했던 대한민국은 삽시간에 쑥대밭이 되었고 국민들은 피난 다니기 바빴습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져 이산가족이 넘쳐났고 부모를 잃은 어린아이들은 구걸하며 끼니를 때우는 게 비일비재했습니다. 전쟁은 불행 중 다행히도 연합군과 북한의 휴전협정으로 마무리되었지만 전쟁으로 인한 상처와 후유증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남한과 북한의 관계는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일 남북 공동성명이 있을 때까지 계속 적대적인 관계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때쯤부터 남북 관계를 조금씩 회복하기 위해 여러 노력을 해오면서 나아지려나 싶었지만 최근까지 전쟁이 끝났음에도 북한은 제 버릇 못 고친다는 속담처럼 아직도 수시로 도발을 일삼고 있습니다. 북한의 대한민국에 대한 전복의 속내는 아직도 포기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특히 요즘엔 육이오 전쟁 이후로 남북 관계가 매우 악화된 상황입니다. 오물풍선 사건과 김정은이 우리 남한을 적대적 관계로 규정하고 남북 연결도로를 폭파시킨 사건들만 봐도 한반도에 역대급의 긴장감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지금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엄청난 무력을 가진 북한이 바로 우리들 머리 위에 있음에도 아는지 모르는지 안보 상황의 엄중함을 모르고 지내오고 있습니다. 그 예시로 우리나라에 매년 실시하는 국가적인 민방위 훈련을 하면 시민들은 대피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 한가롭게 일상생활을 즐기는데 정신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고 북한에 당당해져, 당당해야 북한도 우리를 함부로 어쩌지 못할 것입니다. 그 힘은 바로 군대의 힘도 중요하지만 국민들의 강인한 안보의식도 아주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앞으로 통일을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국민 개개인의 안보의식의 확장에 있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 강력한 안보의식을 확립하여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자고 이 연사 여러분께 강력히 호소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